안녕하세요. ModulFIT 제작자 김수정입니다. 오늘은 ModulFIT 제품의 기본 라인인 성인 여성 팬츠의 사용 설명을 드리는 데모 버전입니다. 일단 모듈을 한번 살펴보면 이게 앞판이고 이 모듈은 뒷판입니다. 이 모듈은 허리에서부터 무릎까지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 허리 둘레에는 다트 분량이 2.5cm 포함되어 있습니다. 엉덩이는 여유가 없이 가장 기본적인 치수인 90cm로 정해져 있고요. 무릎 길이는 미디가 23이고 무릎이 48이며 허리 둘레가 68이고 힙 둘레가 90인 가장 기본적인 여성 사이즈, 기성복으로는 5, 5 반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모듈을 한번 살펴보면 F1은 우리가 패턴을 그리는 일단 고정점이 되는데 F1을 통해서 미디와 무릎이 나눠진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F1은 고정점, F2는 미디를 조정하는 모듈인데 얘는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24를 찾는다고 하면 눈금에 맞추어서 24라는 선을 보면서 이 눈금에 맞추어서 모듈의 가장 아랫부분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25가 필요하다 그러면 25 라인에, 26이 필요하다면 26 라인에 이렇게 맞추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무릎으로 내려가 볼게요. F3은 무릎인데요. 무릎의 길이는 아래로 내려가면서 치수가 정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 모듈은 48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한 칸씩 내려갈 때마다 49, 50, 51, 52 이렇게 무릎 길이를 조정하게 되어 있는데요. 모듈 위에 보면 23, 24, 25, 26이라고 하는 치수가 정해져 있는데 이것은 미디와 함께 연동해서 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23이라는 미디에 무릎이 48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치수가 미디가 23이고 무릎이 50이라고 한다면 미디는 그대로 23에 두고 23 미디에서 무릎선을 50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또 하나의 더 예를 들어서 미디가 26이라고 가정을 하면 미디는 26에 맞추어서 고정을 하고 미디가 26이고 무릎이 52라고 한다면 미디가 26이고 미디가 무릎이 52cm이니까 요 눈금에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일단 무릎은 미디와 함께 연동해서 움직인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으로 허리둘레가 있습니다. 허리둘레는 현재 68cm로 정해져 있는데요. 자, 허리둘레 치수를 당겨보면 새로운 치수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치수들은 다트가 2.5cm 포함되어져 있는 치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상태로는 68이라는 허리에 2.5cm의 다트 분량이 포함되어 있고요. 자, 허리둘레를 따라서 72라는 숫자에 맞추게 되면 허리둘레 70이면서 다트 분량이 2.5가 들어져 있는 치수가 자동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당겨 볼게요. 허리는 어디까지 사용할 수 있냐면 최대한 94까지 편안하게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작은 숫자에 관한 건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F6번 엉덩이 둘레를 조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엉덩이 둘레는 자, 우측으로 잡아당겨서 새로운 치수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모듈을 움직일 때마다 보이는 치수는 각각의 모듈이 나타내는 치수에 관련된 부분을 조작하는 눈금들입니다. 자, 이 모듈은 엉덩이 사이즈가 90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90이 되고요. 내 엉덩이가 만약에 98cm라고 하면 자, 모듈을 잡아당겨서 98이라는 숫자에 맞추어서 모듈의 선을 맞춰주시고 고정을 하면 여기에서 기본 치수에서 엉덩이 둘레가 98이 되는 외곽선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 엉덩이를 F6의 엉덩이 둘레를 맞추었다면 F7의 허벅지 부분을 따라서 연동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지금 98의 엉덩이를 주었기 때문에 F7도 자연스럽게 따라서 98 같은 선상에서 맞춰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엉덩이는 F7, F6, F7과 함께 F4까지 함께 연동으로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요. 미달에 F4의 미달에는 내 엉덩이 둘레의 치수만큼 찾아가면 돼요. 근데 이 치수는 워낙에 사이즈 계산하는 방법이 작기 때문에 눈금 자체가 하나가 0.25cm 밖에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눈금을 잘 보시면 지금 현재는 90이고요. 94라는 눈금을 찾기 위해서 살짝 눈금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눈금은 118까지 정해져 있는데 사실 균일하게 움직이는 것은 아니고 바지가 커진다고 해서 엉덩이가 커진다고 해서 미다래를 무조건 많이 늘리는 것은 아니에요. 요거는 차후에 다시 또 설명해 보도록 하고, 이렇게 엉덩이 둘레가 정해지면 F7과 F4가 함께 움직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용을 다한 ModulFit은 이렇게 다시 제 자리에 넣어서 모두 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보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얘들을 들고 흔들게 되면 얘들이 부러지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좀 소중하게 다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기본적인 모듈이 미디가 23이고 무릎이 48이고 허리둘레가 68이며 힙둘레가 90인 사람의 기본 사이즈를 기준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 건데, 미디가 25고 무릎이 25에 무릎이 53이며 허리가 80이고 엉덩이가 102며 102, 102며 102 함께 찾아주고 밑아래 마지막으로 102를 함께 찾아주게 되면 이 사람의 치수는 미디가 25이고 무릎이 53이며 허리둘레는 80, 엉덩이는 102인 사이즈의 치수로 변형이 되었다는 것을 한눈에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ModulFIT 사용 방법은 무릎까지 정해져 있는데 긴 바지를 만들 때 바지 총 길이는 무릎 아래로 필요한 만큼 직선으로 내려가면서 그려주면 기본 원형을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앞판에 대한 설명이고요. 뒷판에 대한 설명을 다시 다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조정을 해서 얘들을 고정을 시켜서 자, 옆으로 밀어두고, 자, 앞판과 뒷판을 살펴보면 자, 고정을 시켜서 자, 얘들을 함께 옆선에서 맞추어 가지고 옆선에서 맞추어서 무릎 아래를 맞춰주면 바지의 형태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꺼번에 아실 수가 있으신데요. 앞판은 기본적인 생긴 모양이 좀 날씬하게 생겼고요. 뒷판은 이렇게 허리가 많이 돌아가 있고 밑아래가 이렇게 더 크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얘들은 뒷판이라서 back, B2, B4, B3, B7, B6, B5 이렇게 앞판은 F로 뒷판은 B로 표시해 두었는데요. 뒷판에 생긴 모양은 앞판하고 달리 좀 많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에서는 앞판이 작동되는 원리랑 뒷판이 작동되는 원리는 당연히 같습니다. 얘들은 사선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보여지는 직선은 그대로 형태를 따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치수에 맞춰 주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무릎도 마찬가지로 앞판과 같습니다. 내가 찾고자 하는 무릎의 크기를 먼저 찾고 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무릎의 길이만큼을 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눈금이 보이도록 이 눈금선과 모듈의 끝선을 맞춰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되고요. 엉덩이도 내가 필요한, 내가 원하는 앞판과 같은 치수만큼 나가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뒷판도 마찬가지고, 뒷판 허리도 마찬가지고요. 허리도 자연스럽게 잡아당기면 얘들은 사선이지만 모듈과 함께 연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치수를 같은 선상에서 맞춰 놓으시면 돼요. 아까 허리가 80이었으니까 이번에 80에 맞추고, 엉덩이가 100이었으니까 102에 맞추고, 자, 6번이 움직이면 7번도 함께 움직입니다. 같이 102에 맞춰주고, 같은 라인으로 밑아래도 잡아당겨서 102에 맞춰주고. 자, 우리가 안 한 게 하나 있죠. 미디를 안 했죠. 아까 제가 미디가 26이라고 했었나요? 25라고 했었나요? 자, 미디가 25면서 무릎이 53이라면 이렇게 미디가 25고 무릎이 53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제가 앞판하고 뒷판하고 조작하는 방법을 달리 했는데요. 길이감을 먼저 맞춰주시고 둘레치를 찾아주시는 게 훨씬 더 편리하고 움직이기가 쉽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다면 제가 다시 제자리에 돌려서 순서대로 앞판과 마찬가지로 순서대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미디가 25이고 무릎이 53이며 허리 둘레가 80이고 엉덩이 둘레가 102. 그러면 B7번의 허벅지도 함께 102, 밑아래도 102. 이렇게 치수를 찾으셔서 꼭지와 치수를 잘 찾으셔서 얘들을 고정을 하고 외곽선을 그대로 그려주시면 102 사이즈, 허리가 80이고 엉덩이가 102인 사이즈의 기본 패턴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외곽선을 그리는 방법은 차후에 설명을 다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을 다 했으면 나사를 모두 다시 제자리에 넣어서 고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고정을 하고 난 다음에 자, 각자의 박스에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 앞판과 뒷판에 보관 방법은 박스에 그대로 잘 넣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아동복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아동복도 사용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아동복은 작아서 저희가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아동복은 지금 현재 아동복의 미디는 이거 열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미디 길이는 16이고 무릎 길이는 33으로 정해져 있으며 엉덩이 둘레는 50이고요. 허리 둘레는 46cm로 되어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눈금을 보면서 이해를 하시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작동하는 원리는 아동복과 성인복은 다 같습니다. 치수만 찾아다니면 되는 거예요. 뒷판은 뒷판대로 이렇게 아동복 앞판과 뒷판 치수 차이 보이시죠? 자, 각도의 차이는 성인 여성과 아동이 약간 다르게 되어 있어요. 아동은 아동의 몸에 맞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대로 두 번째, 세 번째 플러스 사이즈. 근데 플러스 사이즈는 무척 크죠. 플러스 사이즈는 기본 엉덩이가 힙둘레 120으로 되어 있어요. 힙둘레 120에 허리둘레가 94고 미디는 26이고 무릎은 55로 정해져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기 패턴에는 저만의 노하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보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라인이 아닌데 저 라인이 아닌데 라고 하지 마시고 그대로 사용을 해 보시고 일단 제작을 한번 해 보시고 난 다음에 그때 저에게 질문을 해 주신다 그러면 제가 얼마든지 대답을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거는 빅 사이즈, 플러스 사이즈는 미디 길이가 32까지 정해져 있는데 사실 우리 플러스 사이즈는 제 꿈이 국내보다 해외로 나가는 그림으로 만들어 놓은 플러스 사이즈의 ModulFIT 패턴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크죠. 자, 얼마나 대단하게 커지냐면, 자, 엉덩이 둘레가 자, 이만큼 커집니다. 146까지. 146, 허리 둘레는 허리둘레가 이제 120, 116까지 클 수 있고요. 자, 엉덩이가 움직이면 허벅지도 함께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이만큼 커지겠죠. 밑아래도 146이니까 밑아래도 146까지. 자, 어마어마하죠. 그렇다면 이제 여성 기본 원형의 치수를 같은 방식으로 최대한을 하는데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즈는 122까지 정해져 있고요. 자, 사실은 122까지라는 눈금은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얘들이 좁혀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최대한 볼 수 있는 치수는 114까지 볼 수 있어요. 이렇게 114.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시다 보면 이거 늘리는 건 분명히 잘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무릎 길이는 고정을 하고, 무릎 길이는 최대한 미디가 26이고 무릎이 56인. 그렇다면 미디가 26을 찾아볼까요? 26. 근데 사실 이 안쪽에 더 숨어져 있는 눈금들이 있어요. 26, 27까지 되어 있고, 허리둘레는 자, 이렇게 당겨보면 자, 허리둘레가 94인 사이즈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일단 기초선이라고 했던 F1을 서로 고정을 시켜서 함께 맞춰보면 치수가 엄청나게 많이 차이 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죠. 네, 여기에 이제 아동복까지 보탬을 해보겠습니다. 아동복은 엉덩이 둘레가 70까지 나오는데요. 70이면 거의 9살 정도 친구들이에요. 미디는 20까지, 허리 둘레는 자, 64까지, 그리고 무릎 길이는 이렇게 더 많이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현재 눈금은 미디가 19이고 무릎선이 40인 사이즈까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얘들도 자, 당겨보면 실제로 눈금은 70인데 70까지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얘들은 한 눈금만큼 더 가서 그려주시면 돼요. 요거는 ModulFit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돌려보면 이렇게 아동 9세, 여성복 아마 이 사이즈는 99 사이즈 정도 될 거예요. 이 사이즈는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가 될 것이고, 자, 이렇게 해서 모듈핏이 달라지는 모양을 보여드렸고요. 자, 얘들을 다시 제자리에 집어넣겠습니다. 자, 집어넣고 벌려진 상태에서 모듈핏을 조작을 하시게 되면 얘들은 분명히 부러질 거예요. 이 상태로 이렇게 들고 흔들게 되면 부러지니까 반드시 바닥에 놓아서 이렇게 제자리에 모두 다 집어넣어 주시면 모양도 예뻐지고 보관하기도 쉬워집니다. 자, 이것도 자, 착착 하는 소리가 아주 듣기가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ModulFit의 팬츠 라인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